자, 이제 기술 하나 배울 수 있죠. 열세 개 기다린 박쥐의 먹이. 천장이나 갈고리 포인트에서 아래를 누른 상태로. 뭐가 다른 거지? 이게 나을래나? 자, 천장에 매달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일단은 이걸로 하고요. 문에 들어갈 일은 별로 없었죠. 자, 업그레이드 완료하고, 스타일은 다른 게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 힘의 길을 스타일에 잠금 해제됩니다. 아, 이걸 또 도전 과제를 완료를 해야지 이게 열리는구나. 귀찮네. 그럼 한번 지나온 거는 이제 못 여는 건가? 뭐 다음으로 넘기고요. 어? 아, 이걸 선택을 해야 넘어가는구나. 폭죽 가져가고요. 못지래. 오케이.
All troops report. I want that fire dealt with now.
I knew they'd overreact. Now's our chance. Let's go.
자, 이 혼란을 틈타서 이제, 아, 백장이야? 자, 갈고리 포인트에서 다른 경비, 조명을 부수지 말고 경보를 울리지 않고.
Go find Karajan. I'll stay here and make sure no one comes back in.
너 언제 다 해? 조명 안 부수는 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위로 못 가요. 어떻게 좀 유인을 하고 싶은데. 여기서 또 아이템 쓰는 것도 좀 아까울 것 같고. 어떡하지? 반대쪽은 별거 없는 것 같고, 어떻게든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자, 여러분 오겠죠 이러면?
Must have been him. Where is he?
불빛 보니까 아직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Hey! Target sighted!
오, 걸렸어.
Damn it, I lost him.
어, 방금 뭐가 떴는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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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 이놈 이거. 오케이. 엉성한 죽임. 자, 저 위에 뭐가 있죠? 해시안 타워. 쟤 데려와야 되나? 아, 타이밍 맞춰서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죠? 오케이. 자, 재빠르게. 어, 걸렸어. 어, 자, 예, 잠깐만. 아, 아, 뭐 살충제 맞은 파리 마냥 그냥 똑 떨어져 버리네. 자, 이번에는 한번 지나온 길이니까 그냥 아이템을 사용할게요. 뭐 아껴봐야 뭐 나중에
What is that?
후회할 것 같으니까.
Where is he?
Come on!
오케이. 새로 배운 스킬이죠. 박쥐의 먹이. 그냥 이거를 데려가는 게 마음이 편하려나? 자, 저 위에, 아오, 큰일 날 뻔했다. 자, 타이밍 맞춰서 어, 그냥 쟤를 데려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안전하게, 안전빵으로. 그러니까 타이밍상 어떻게든 걸리게 될 것 같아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아, 저 위에 있죠.
Look at the tracking device. Karajan is on the move. We need to catch him, and quickly. The fire won't distract his guards forever.
저쪽 건물에 불이 나 있는 사이에 이제 얘를 암살을 해야 되죠.
Think I heard something.
온다. 밑에 오는 순간 그냥 어? 주머니에 있는 케찹을 내가 털어갈 거야. 오케이. 오, 야, 여기도 있었네. 아, 얘는 안 아껴요. 그러면 뭐 잡아야지 뭐 어떻게. 또 없지? 자, 문 바로 건너편에 하나 있고. 열면 안 들키네. 헤헤. 잠시만요. 저 위로 가야 되는데. 어, 어떡하지? 위로. 저쪽으로는 당장 안 될 것 같으니까 얘부터. 오케이. 여기 뭐지? 어? 내려가는 길이 있죠? 아, 여기 귀찮은데. 퍼즐이죠. 그래도 일단 그 업그레이드를 위해서는 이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귀찮더라도 도전의 방에 도전을 할게요. 자, 레이저가 내려오고 있고 이렇게 문이 열리고요. 그대가 들어오죠. 놓고 저 밟으면은 바로 레이저 때문에 죽을 것 같으니까 오케이, 꺼졌죠. 그러면은 얘를 내리고 어떡하지? 어? 스위치 같은 게 있죠? 요거 손잡이 어떻게 잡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얘도 여기다 놓고 반대로 왔어야 했나? 스위치를 누르기 전에는 얘가 안 켜졌었죠? 그러면은 내가 잘못 온 것 같아. 스위치를 한번 더 끄고 돌아서 간 다음에 발판으로 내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죠? 오케이, 가자. 얘를 올려놓고 내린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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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라는 거지? 애매한데? 그러면은 얘를 뒤에서 일단 밀어서 여길 열어놓고 또 밑에서 조작하는 그런 게 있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빼고 아까 한 거를 다시 하면 되는 거죠? 제일 처음에 했던 거를. 자, 밀어놓고요. 근데 이런 상자 미는 퍼즐이 데드라이트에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제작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데서 만든 거니까 되게 비슷한 점도 많은 것 같아요. 아, 조명 깨면 안 되지. 지금 조명을 하나도 안 깨고 플레이를 하는 게 도전과제이기 때문에 함부로 깨면 안 되죠. 아, 여기 스위치가 있네. 그럼 이제 쭉 밀면 될 것 같죠? 쭉쭉. 과연 이 레이저는 어디서 오는 건지. 어? 아, 스위치가 여기 있죠? 오케이.
A bamboo stalk bends beneath a foot that's in flight from a crimson pool.
뭐야, 끝이야? 저 두루마리가 도대체 뭐지?
아무튼 지금 세 개의 도전 과제가 남았는데 저거를 완료해야 이제 포인트를 회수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귀찮은데. 오, 예. 오, 왜 미사일 날라와. 오, 잠깐만. 나 증발했어. 어, 그 미사일 슬로우 모션으로 날아오는데, 어, 저게 뭐지 하다가, 아, 근데 제가 센서에 있을 때는 나도 안 걸릴 줄 알았는데, 아, 뭐니 이건 조명, 조명인가? 스위치는 아닌 것 같죠? 쟤를 어떻게 해야 되지? 조명 맞죠? 어떡하지? 아, 불이 켜지니까 센서가 지금 꺼졌죠? 맞나?
That sounded seriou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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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Hey, is someone out there?
자, 내려오면은 그때.
Hey!
아, 왜, 잠깐만. 이게 너무 빠르면 안 된다니까? 계단 올라가는 것도. 아, 잠깐만. 이게 너무 잘 싸워. 어떡해. 아니, 잘 싸우는 게 아니라 단단해. 맞아 죽겠다, 이러다. 어우야. 그렇지. 아, 조명 깨졌어. 이럴 수가.
You fools, let that building burn. Let them all burn. You're here to protect me. Never mind the fire. We need to secure the tower.
자, 이제 경비들이 다시 복귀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자, 위에 체크포인트가 있죠? 어, 잠겼어.
We're cut off. We'll have to find another way to get to Karajan.
카라얀이 도망치기 전에 확보를 하래요. 위로 가려는데, 야, 길치한테 지도에 X자만 딱 해놓고 이거 어떻게 가라고 그런 것도 안 해주고. 난 정말 이런, 이런 류의 진행이 좀 싫어요. 길치라서. 자, 얘네는 그냥 보내고요. 발소리로 대충, 오, 그냥 갈라 그랬는데 온다. 하나 잡아야 돼. 오케이. 끌고 가자 이제. 아, 저기 또 모션 센서 있죠? 다 잡고 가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긴 한데, 그냥 싹 잡고 갈게요. 오케이. 이 하나 남았죠? 쉽네, 이거 배워놓으니까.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덮칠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잘 배운 것 같아. 옛다 먹어라. 오호호, 어, 오호, 오, 미사일인가 저거? 어, 여기 무서워요, 여기. 아, 여기 시체를 가져와야 돼. 눌러줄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이거 가져가도 걸리나? 안 걸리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What was that?
오, 뭐 열리다 말아?
Hmm, I thought I heard something coming from here.
여기로 건너가는 것 같죠? 어떡하지?
Must be imagining things.
오케이, 근데 모션 센서 어떡해? 아, 안 걸렸어요. 경비가 있어서 안 걸렸어. 자, 불을 켜면은 얘가 일로 오겠죠? 어디 위에는 매달릴 데가, 아, 있구나. 자, 얘도 위에서. 근데 이 기술 하나로 난이도가 너무 갑자기 쉬워졌어. 자, 여기다가 놓고. 자, 업그레이드랑 장비 좀 보고 갈게요. 저게 포인트가 네 개가 생겼는데 올릴 게 지금 없어. 장비도 그냥 지금 그대로도 괜찮은 것 같고 딱히 뭐 만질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대로. 자, 문을, 아, 건너편에 누가 있죠? 근데 일로 가면은 갈 수 있는 거야?
He's gone upstairs. Looks like we'll need to go around to get above the elevator.
제대로 온 거 맞겠죠? 자, 엘리베이터로 가는 방법을 찾으라. 그러면, 그러면 이래. 그러면은 또 위에 막혀 있다는 거겠죠? 뭐 별거 아닌데? 아, 여기, 여기 걸릴 것 같아요. 여기 잠깐만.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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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치즈 크러스트. 저 밑에 두루마리 있죠? 어, 죽는 줄 알았어. 이거 뭐, 어? 그 키재는 그거 같이 생겨가지고.
Ravens vanish as flames lick the roof.
아, 여기 넘어가는 게 문제네.
Ashes will smother.
아, 걸렸어. 오, 야, 오, 미사. 와, <laughs> 너무한다, 진짜. 어떻게 실내에서 저런 미사일을, 어? 아무리 방범장치라지만 먹은 걸로 돼 있으려나? 아, 없죠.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야메테. 와. 그러면 먹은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오호호호호호. 먹은 거 확인했으니까. 어, 놀래라. 나쁜 놈들 봐라. 이거 어떻게 한번 죽여보려고. 얘, 얘는 왜 나와있어? 무섭게. 자, 위로. 위에 아무것도 없죠? 아. 오호호. 오. 어, 무섭게 왜 이런 게 많아, 여기는. 아, 하긴 뭐 중요 인물이 있는 데니까 그럴만도 하죠.
So now what's the plan?
Hold him off while I leave.
Yes, sir. Well, my friend, you chose the fight.
지금 뭐 중간 보스 그런 건가? 자꾸 치즈 crust 이러니까 치즈가 갑자기 먹고 싶은데, 제가 또 요전에는 하-, 푸딩이 켈리를 암살해라? 걔가 켈리인 것 같죠? 요전에는 푸딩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푸딩 중에서도 그냥 푸딩이 아니라 그 제리뽀라고 요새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너무 먹고 싶었는데, 잠깐만, 야, 스위치, 스위치 좀. 그럼 안 파는 거야. 마트까지 제가 한 여덟 군데를 돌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내가 만들어 먹었잖아, 푸딩을. 근데 요새는 또 치즈가 너무 먹고 싶어요. 그 치즈 중에서도 개별 포장으로 된 그 스틱형 치즈가 있거든요. 스트링 치즈. 그거 전자레인지에 데펴가지고 먹으면은 와, 그 진짜 진짜 맛있어요, 그거. 군대에서 제가 있을 때 피엑스에서 처음 사 먹어봤었는데, 뭐 군대가 워낙 맛있는 게 없는 곳이기도 하지만 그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살면서 한 번은 먹어봐야 돼. 근데 이렇게, 이렇게 말하니까 뭐 되게 뭐 해외에 맛있는 뭐 그런 맛집에서 오, 오, 잠깐만 그런 것처럼 말을 하는데, 아, 예, 잠깐만.
Hey, you! Someone there!
예, 잠깐만, 자, 예, 안으로. 아, 관통했어. 스트링 치즈 맛있다고요. 괜히 치즈 생각하다가 정신이 흐트러져가지고. 자, 다시 집중해서. 아, 근데 치즈 너무 먹고 싶다 진짜. 자, 뒤를 돌아보는 타이밍이 있었죠, 쟤네가. 자, 조명을 하나도 안 끄는 도전과제를 제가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그냥 맘 놓고 조명 깨면서 플레이를 할게요.
Hey, I heard. He's targeting the lights.
오케이. 자, 오면은 잡아 끌어서.
No sign of target over here. I think someone's down.
어, 야, 걸리, 걸리겠다. 아, 이건 생각 못했네.
Damn it, we're too late.
어어어어어, 야, 야. 어, 위에도 있었어. 이럴 수가. 하, 진짜 푸딩은 진짜 어떻게든 만들기 쉬워서 집에서 만들어 먹었는데, 어떻게 만드냐면 판 젤라틴이라고 이제 마트 같은 데 가면 있거든요. 그거를 사가지고 찬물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불리면은 걔가 이제 그 파스 있잖아요. 몸에 붙이는 그런 것처럼 변하거든요. 일단 걔는 그렇게 놔두고, 만들고 싶은 그 베이스 있잖아요. 우유 푸딩을 한다 아니면 뭐 주스로 만든다 이러면은 걔네를 살짝 데펴줘야 돼요. 뭐 끓지 않을 정도로만. 그 정도로 데핀 다음에 그 불은 젤라틴을 뜨거운 물에 녹인 다음에 녹을 정도로만 살짝, 물이 너무 많아도 안 좋거든요. 그거를 이제 따뜻한 음료랑 섞어가지고 냉장고에 넣고 식히면은 푸딩이 돼요. 그 음료를 왜 뜨겁게 달구냐면은 차가운 음료에다가 녹인 젤라틴을 확 부어버리면은 젤라틴이 그 상태에서 바로 굳어버리거든요. 그래서 푸딩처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건더기가 떠있는 그런 음료수가 되기 때문에 뭐 제법 손이 가는 편이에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Got this hallway locked down.
근데 맛있어요.
No one gets through here alive.
자, 말하는 사이에 제대로 왔죠. 오, 뭐야, 깜짝이야. 쟤를 재우고. 아무도 없지. 가자. 자, 구석에다가 놓고. 아, 잠깐만. 얘를 데리고 와야 되네. 지금 막 머릿속에 푸딩 생각이 가득해가지고. 자, 스위치를 켜고 아무것도 없죠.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위로 올라가니까 아, 잠김문이 하나 있고요. 오, 뭐야? 뭐야? 왜?
Watch out. A sniper can end your life with just one shot.
아, 노리고 있네요.
We'll need to find a way to block his scope.
이 나쁜 놈들 봐라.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놀래라. 자, 위에 사람 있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Welcome to the gay bar. 빌리 형이 찾으신다. 조명을 끄고 갈게요. 오. 아, 얘 괜히 넣었네.
오케이. 여기까지는 안 오죠? 오, 다행이다. 스나이퍼가 지금 아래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뭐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저걸 가린다고? 야, 멍청하게 이거 지금 자기 사선이 가려졌는데 계속 쪼고 있네. 뭐 아무튼 덕분에 오긴 했는데 저러면은 제가 사람, 사람을 저기 세워둔 의미가 없잖아. 스나이퍼가 사람인 의미가 없잖아 저러면. 자, 아무튼 나왔어요. 여기, 오, 아이템. 아이템 회수. 이게 군데군데 되게 일색, 일본 색깔을 잘 넣어놓은 것 같아. 오, sniper, sniper. 벽은 못 뚫고 보는 것 같죠? 얘 나 어디 있는지 아는 거야? 왜 눈을 안 떼네?
Everything seems fine.
오케이. 자, 잘 가요. 자, 이렇게 쌤쌤이죠. 근데 길이 그럼 여기야? 야, 그럼 내 돌아오는 이유가 없잖아, 이런.
If you don't show yourself, how can I thank you for making us look like a pack of flaming idiots?
자, 왼쪽일지 오른쪽일지 지도 한번 볼게. 어? 표시가 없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뭔가 조작을 해야 되는 것 같죠? 아, 오케이. 자, 이렇게 빛을 가리고 천장에 붙어서 저걸 깨야 되는 것 같죠? 아, 안다. 내려가면 얘가 볼 것 같아. 안 보네. 자, 얘를 끄고요. 오, 소리.
It's breaking things.
어, 걸렸죠? 일로와, 웰컴.
Hey, come out here.
좀만 더. 내가 간다. 쟤를 데려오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긴 한데 그냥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와, 미묘하게 살짝 걸쳐놓는 거 봤어요? 걸리라고? 이 만든 놈들 이거 나쁜 놈들이라니까? 게임 만드는 사람들은 진짜 분명히 새디스트가 분명할 것 같아. 레벨 디자이너 같은 사람들.
Come out, come out, little ninja.
There's the man who led the assault against the clan. Now he's the only thing standing between us and Karajan.
중간 보스죠?
How quickly the serpent has become the mouse.
위에 sniper, sniper지 쟤네. 함부로 가면 안 되겠다. 자, 못지뢰. 이걸로 가주면 좋겠는데. 일로와, 좀 더. 행동불능? 아, 한 번에 안 죽네요. 못지뢰를 하나 더 깔고. 어떻게 해야 되지? 행동불능이 되면은 계속 저 상태로 안 움직이나? 지금 위에 sniper 하나는 지금 동요하고 있죠? 일로와. 헤매이는 거미. 와, 되게 죽이죽이하다 이름들이. 황제의 심연, 박쥐의 먹이, 헤매이는 거미. 아우, 오글거려 막. 아우. 뭐 아무튼 어, 경보를 울리지 않고 켈리를, 그건 안 될 것 같죠?
Kelly seems to think you'll face him like a glorious samurai. Guess he doesn't know much about ninja.
사무라이. 어떻게 가야 돼? 저 건너편에 뭔가 있을 것 같죠? 스위치라던가, 스위치라던가, 스위치라던가. 얘를 끄면 되나? 아닌데? 일단 얘부터 좀 어떻게 하자. 아, 밑에 레이저가 꺼졌죠? 이제 내려갈 수 있나? 아, 꺼진 게 아닌가? 아, 이게 열려, 열린 거구나. 그래서 이제 뭐 어떡하라고. 이걸 뭐 어떻게 떨구라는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셋, 한 번에 세 개까지죠. 네, 오!
뭐야, 올라온 의미가 없잖아 이게.
It looks like Karajan got a reprieve. And so did you.
도망갔어. 아무튼 이렇게 챕터 하나 또 끝났고요. 챕터라고 하긴 좀 그런가? 미션 하나 끝났고. 어우, 여섯 개 만족스러워요.